안녕하세요. 오늘은 토마토 치즈죽을 만들어 볼 거예요. 요즘 날씨가 덥고 습해서 요리하기가 좀 힘들어요. 그리고 입맛이 없으신 분도 있으실 거예요. 이 요리는 새콤달콤해서 입맛을 살려주고요. 만들기도 아주 쉬워요. 계량도 없이 할 거예요. 다만 명절 때만 꺼내는 도마를 꺼내야지 돼요. 왜냐면은 토마토는 도마 없이 썰기가 좀 힘들거든요. 이거는 한국산 토마토예요. 그냥 껍질 벗기지 마시고요. 대충 깍두기 모양으로 썰어주세요. 외국산 토마토, 특히 이탈리아산 토마토 같은 경우에는 토마토를 데쳐서 껍질을 벗긴 다음에 사용하는데요. 한국산 토마토가 훨씬 편해요. 이거는 그냥 껍질채로 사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국물까지 남김없이 다 따라주세요. 그리고 이거는 양파인데요. 양파는 하나 다 썰 거예요. 양파는 얇게 채 썰어주세요. 사실은 양파를 작은 깍두기 모양으로 썰어주는 게 맞거든요. 하지만 그렇게 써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근데 제가 요리를 오래 해보면서 느낀 건데요. 깍둑 썰기 해야 될 때 양파를 채 썬다고 해서 요리가 잘못되는 경우는 한 번도 없어요. 절대 없어요. 그냥 모양만 다를 뿐이에요. 심지어는 깍두기 만들 때도 그냥 무를 채 썰어 보세요. 오히려 먹기는 더 편할 거예요. 이 요리도 어차피 수저로 떠먹을 거기 때문에 어떤 모양으로 써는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이제 본격적으로 요리를 시작해 볼게요. 차가운 팬에다가 저는 버터를 테이블스푼 2 정도 넣었어요. 제가 버터를 넣는 이유는 오늘 요리는 사실은 육수를 넣어야지 되는데요. 누가 요즘 육수 만들어요? 저도 안 하거든요. 그냥 맹물 쓸 거예요. 근데 맹물을 넣으면 맛이 너무 맹맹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버터의 맛을 쌀이 흡수를 하도록 만들 건데요. 꼭 버터를 사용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버터는 분자 구조가 뾰족뾰족하게 생겨서 쌀의 흡수를 잘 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식용유는 둥근 모양이기 때문에 쌀의 흡수도 잘 하지 못하고, 그리고 오래 끓여주면은 기름이 산화를 해요. 그러니까 가능하면 버터를 사용하시고요. 버터가 없으시면은 올리브오일을 사용해주세요. 버터를 넣고 양파를 그냥 대충 볶아주세요. 양파가 반 정도 투명해졌을 때 쌀을 넣어주시는데요. 저는 쌀을 한번 씻어준 다음에 물기를 좀 말려놨어요. 쌀에 물기가 없어야지 볶아지면서 120도, 180도 사이에서 맛있는 맛이 만들어져요. 그렇다고 쌀이 노릇노릇할 때까지 볶으실 필요는 없어요. 쌀을 대충 볶으신 다음에요. 여기에다가 저는 청주를 넣어줬는데요. 청주는 반 컵을 넣어줬어요.
그리고 청주의 알코올 향이 날아갈 때까지 볶아주세요. 청주가 없으시면은 단맛이 아주 없는 드라이한 화이트 와인을 넣어주셔도 돼요. 오늘은 육수 대신 맹물을 넣을 거라서 버터나 청주로 맛을 보충해주는 거예요. 청주의 알코올량이 다 날아갔으면은 이제는 맹물을 부어주시는데요. 맹물은 그냥 대충 부어주시면 돼요. 어느 정도냐면 그냥 죽이든 밥이든 될 때까지. 저는 쌀은 4인분을 넣었고요. 물은 쌀의 2배 정도를 일단 넣었고 나중에 물을 더 보충해줬어요. 그리고 중요한 거, 물 넣어주면서 소금도 넣어줘야 돼요. 소금은 티스푼 2개 정도 넣어주세요. 제가 계량 필요 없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냥 소금도 대충 넣어주시면 돼요. 근데 중요한 거는 쌀이 끓기 전에 넣어주셔야지 돼요. 왜냐면은 육수를 넣지 않을 거라서 밥이 좀 맹맹할 수가 있는데요. 소금이 들어가면은 간이 돼서 맹맹하다는 생각이 전혀 들지 않아요. 근데 쌀이 다 끓은 다음에는 아무리 소금을 넣어도 소용이 없어요. 그러니까 쌀이 끓기 전에 소금을 넣어주세요. 보통 밥하는 데는 한 30분 정도 걸리잖아요. 근데 저는 뜨거운 물을 넣어줬더니 10분도 안 돼서 거의 밥이 다 지어지더라고요. 근데 물이 살짝 모자란 것 같아서 물을 조금 더 넣어줬어요. 그리고 또 몇 번 저어줬더니 쌀이 물을 다 흡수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상태가 됐거든요. 쌀을 먹어봤더니 거의 다 익었어요. 그래서 그 상태에서 토마토 썰어 놓은 거를 투하했어요. <laughs> 그랬더니 갑자기 색이 예뻐지네요. 그리고 잘 섞어주세요. 제가 쌀을 4인분을 넣었다고 했잖아요. 토마토는 저는 좀 작은 거였는데요. 토마토는 7개인가 넣었어요. 토마토도 계량 필요 없이 그냥 넣고 싶은 만큼 넣어주세요. 사실 저는 방울토마토를 좋아해서 그냥 방울토마토 비닐봉지에 넣고서 으깨서 넣으려고 했어요. 근데 요즘 방울토마토에 스테비아를 넣어서 단맛을 만들어 놨더라고요. 저는 그 맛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그냥 커다란 토마토를 사용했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다가 모짜렐라 치즈를 넣어주시는데요. 치즈는 아시죠? 원하는 만큼 한이 맺힌 듯 많이 넣어주세요. 저는 한 200g 정도 넣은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다 만든 다음에 너무 조금 넣은 것 같아서 후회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혹시 집에서 만드실 때 치즈 아끼지 말고 많이 넣으세요. 요즘 여름이라 너무 더워서 치즈가 갈아 놓으면은 그냥 다시 덩어리가 져버려요. 그래서 저는 그냥 작게 잘라서 덩어리째로 넣었어요. 그리고 몇 번 저었더니 금방 녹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넣는 거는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 치즈인데요. 이게 오늘 들어가는 재료 중에서 제일 중요해요. 맛이 다 여기서 나오거든요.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 치즈는 역시 원하시는 대로 넣어주는데요. 100g 정도? 그 이상 넣으면은 좀 쓴맛이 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너무 많이 넣지는 마시고요. 그렇다고 또 너무 적게 넣으면은 맛이 안 나요. 이거는 정말 마음이 원하는 만큼, 하트가 원하는 만큼 넣어주세요. 그리고 치즈를 다 갈아서 넣으셨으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뒤적여 주세요. 그러면은 치즈가 금방 녹을 거예요. 지금 바닥에 쌀이 좀 눌러붙어 있을 수도 있거든요. 걱정하지 마세요. 나중에 너무너무 맛있는 누룽지가 돼 있을 거예요. 사실 제가 옛날에 이 요리를 토마토 리조토라고 해서 영상을 올린 적이 있어요. 그때는 이탈리아 요리로 바질도 넣고 그랬거든요. 바질 같은 거 넣을 필요 없어요. 토마토랑 치즈 빼고는 그냥 다 엑스트라예요. 하지만 한 가지 잊지 말고 넣어야 할 게 있는데요. 이거는 발사믹 식초. 아마 제 요리 따라 하시는 분들은 발사믹 식초는 다 가지고 계실 거예요. 발사믹 식초도 그냥 계량 없이요. 쭉 한 바퀴 둘렀어요. 아마 테이블스푼은 한 두세 개 정도 될 것 같아요. 발사믹 식초 듬뿍 넣으셔도 괜찮아요. 그래도 맛있어요. 이제는 다 완성이에요. 그냥 보기에는 죽 같잖아요. 근데 한 입 드셔보시면은 <gasps> 하고 놀라실 거예요. 토마토랑 치즈의 조합인데 이게 쌀이랑 같이 엮이니까요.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저는 이거를 대량으로 만들어 놓고 뜨거울 때도 먹지만은 냉장고에 넣어놓고 아침마다 꺼내 먹거든요. 그리고 그냥 전자레인지에 살짝 데펴서 먹는데요. 너무 맛있어요. 너무 새콤하고 치즈 맛이 고소한데 또 너무 과하지도 않고, 고소할 만하면 상큼한 맛이 나오고 상큼한 맛이 나오면은 고소한 맛이 나오고, 저는 오늘도 또 해 먹을 거예요. <laughs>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사랑해요.